오늘은 성주 월항면 전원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남향의 전망 좋고 뒤쪽엔 산이 감싸주고 있는 지형이라서 따뜻하고요. 총 6채인데 지금 3채 팔렸고 그래서 3채가 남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집 안가 들어온 사진은 제가 영상 말미에 두기로 하고 지금 분양하고 있는 단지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집 자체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고풍스러운 느낌, 탄탄한 느낌으로 지었고, 테라스 이렇게 넓게 돼 있고 이렇게 원두막에서 전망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 이 정원 또 잔디랑 소나무랑 잘 가꿔 놓았고 이렇게 텃밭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<laughs> 지금 제가 찍고 있는 부분이 집이 가장 큰 규모의 집이고요. 텃밭 있고 요 밑에 주차할 수 있는 공간 있습니다. 그리고 요게는 지금 팔린 집이고요. 자, 제가 쭉쭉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밑에 집은 아직 안 팔린 집. 그리고 저 밑에 두 채가 있는데 그거는 여기 두 채 있네. 이렇게 팔렸습니다. 들어오는 길은 이렇게 넓게 정비되어 있고, 요 집 같은 사람들은 지금 겨울이라서 비닐 같은 걸 쳐놔서 이렇게 사용하시고 계십니다. 요 집은 요 끝집이고 옆집보다는 약간 넓게 되어 있습니다. 집 안 구조는 뭐 아파트식으로 하면 A타입, 뭐 B타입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그것도 자기가 좋아하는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외관도 좀 비슷한데 그래도 약간 색깔 같은 게 다르게 되어 있고, 대신에 모든 집에 이렇게 넓은 테라스랑 원두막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제일 아래에 있는 집을 한번 보겠습니다.
각 집마다 주차장은 좀 되어 있어서 주차하기는 용이합니다. 이렇게 정원 꾸며져 있고, 요 집 같은 경우는 요 밑에 텃밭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건물은 요런 스타일로 되어 있고, 자, 원두막에서 올라선 모습. 요 밑에 두 집은 팔린 집. 이거 그래서 끝쪽에 있는 전원 마을이라서 좀 조용하게 지내실 수 있고, 또 다른 곳이랑 장점은 뭐 여기는 축사나 이런 것도 거의 없고, 아니 아예 없고, 일단 전망이 다른 곳보다 좋습니다. 다른 집은 좀 막힌 느낌인데 여기는 개발하신 분이 산을 깎아서, 아니 저 산이나 그런 밭을 이렇게 만들어서 일은 많이 했지만 사실 사시는 분은 매우 좋게 쓰실 수 있습니다. 오시면은 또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고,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드론이랑 집 내부 사진은 제가 요 뒤에 넣어 드릴 테니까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세상에 가장 믿음직한 부동산 믿음부동산 소장 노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